저는 회사 경리 직원입니다. 얼마 전 대표님이 개인적으로 돈이 필요해서 회사 공금에서 500만 원을 빌려드렸고 곧장 갚겠다고 했지만 두 달이 지나도 갚을 생각이 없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런데 오히려 저에게 너가 멋대로 회사 돈을 빼돌린 거 아니냐 저를 몰아세우시더라고요. 제가 가진 증거는 돈을 빌려드렸다는 문자 내용 몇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? 이거는 그 문자 내용이 돈을 빌려드렸다는 문자 내용이 일단 있으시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증거이거든요. 그래서 공금에서 횡령한 게 아니다라는 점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가 되기 때문에 이 증거는 잘 확보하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. 이 증거만으로도 사실 게임이 끝났다고 볼 수도 있을 만한 중요한 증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횡령으로 고소하시려면 하시라고 하셔도 됩니다. 충분히 무혐의를 증명하실 수 있는 사안인 것으로 보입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횡령죄로 고소를 만약에 당하셨다면 혼자 해결하시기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서 단순히 법률 상담으로 해결하시기는 어려우실 것 같고 변호사는 선임하셔서 적극적으로 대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